머플러는 단연 알파카. <laughs> 너무 애기 피부같이 부드럽네요. 정말 제이드가 강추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JadeTV Jade입니다. 이제 머플러 좀 준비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. 알파카는 또 다른 또 장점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네덜란드 브랜드로 Alpaca Loca의 알파카 머플러를 여러분께 선사하려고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두 가지 컬러고요. 제가 먼저 착용하고 있는 컬러. 네덜란드 풍경이 그대로 컬러감으로 나타난 것 같지 않나요? 컬러감은 좀 더 가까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민트 컬러, 그레이 컬러, 그리고 브라운 컬러가 이렇게 그라데이션 돼가지고 여러 가지 컬러감으로 매치가 돼서 이런 컬러감이 나오더라고요. 그리고 가까이 보시면은 몽글몽글한 알파카의 그런 털 느낌? 털이라고 하기엔 조금 모 느낌이 나고요. 그리고 알파카는 어, 다른 소재보다도 어, 알파카 자체에 이렇게 마카로니 형식의 어, 그런 섬유를 갖고 있어서 가볍고 보온성이 뛰어나고 그 다음에 부드럽고 그리고 어, 라놀린이라는 성분이 어, 양모에는 약간 있잖아요. 그런 부분이 라놀린이라는 거는 양모에 기름이 나오는 그런 성분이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알파카는 그게 안 나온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요번에 찾아보고 알았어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알러지 조금 걱정하시고 그러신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요 상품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에콰도르에서 날라왔습니다. 에콰도르는 알파카의 주요 서식지고요. 요 칼라 먼저 보여드리고요. 어떤가요? 괜찮나요? 네덜란드 여행 갔나요? <laughs> 또 하나의 칼라 보여드리려고 제가 한번 착장해 봤거든요. 사이즈는 이백 센티미터 그리고 육십오 센티미터의 정말 와이드한 넓이의 숄 그리고 머플러로 연출할 수 있는 너무 소프트하고 부드러운, 역시 알파카는 소프트함의 대마왕인 것 같습니다. 따뜻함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칼라 추천드릴게요. 그리고 어, 퍼플, 바이올렛 컬러가 약간 붉은기가 있고 옐로우, 어, 브라운 컬러도 약간 옐로우가 조금 붉은기가 돌아서 어, 동양인들한테는 이런 붉은 컬러 잘 어울리시는 분들, 그분들한테도 추천드리는 컬러입니다. 한번 머플러처럼 이렇게 쭉 해서, 아, 너무 애기 피부같이 부드럽네요. <laughs> 여러분께 이 상품들 정말 제이드가 강추드립니다. 올겨울 따뜻하게 나세요. JadeTV였습니다.